1992년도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방정식 2x 플러스 3y는 55를 만족하는 양의 정수의 x와 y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디오판투스 방정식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 GCD AB가 D이면 이 여기서 A랑 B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AX 플러스 BY는 C라는 디오판투스 선형 다항식이 있다고 생각할 때입니다. 자, 이때 요것과 요것의 최대 공약수가 바로 D이면 바로 AX 플러스 BY는 D를 만족하는 XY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성립하는 경우는 바로 D가 1인 경우, AX 플러스 BY가 1인 경우 바로 이 A와 B의 최대 공약수가 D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건가요? 바로 AX 플러스 BY C가 해를 가질 조건은 바로 이 D가 C를 나눈다는 것입니다. 자, D는 아까 했듯이 A랑 B의 최대 공약수가 바로 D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 해를 우리가 보면 일반 해는 특수해 하나를 찾아주고 거기에다가 x는 x0 플러스 더하기 d분의 at, 그리고 y는 y0 마이너스 d분의 bt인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인 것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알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양의 정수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죠. 자, 양의 정수의 개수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일단 양의 정수 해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겠죠. 자, 근데 우리 해가 있을 조건은 이 d가 c를 나눈다는데 2와 3의 최대 공약수는 1이죠. 그리고 1은 55를 나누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는 무조건 존재하겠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존재하니까 우리는 이 특수해를 구해줘야겠죠. 특수해를 구해주면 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겠어서 양의 정수해로 이제 범위를 축소시켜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특수해를 구하는 방법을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여기다가 그냥 이것을 만족하는 수를 대입해 주는 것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 자, 첫 번째 방법. 자, 2에다가 그냥 20을 넣어주고 x에다가 3에다가 바로 5를 넣어줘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는 40이고 여기는 15니까 합치면 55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20을 바로 x0로 5를 y0로 특수해로 놓을 수 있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거기다가 이제 공식에 대입하면 돼요. X는 x0에다가 플러스 d분의 bt. D는 여기서 이거의 최대 공약수니까 1이고 b는 3이죠. 그래서 3t. 자, 이제 y를 구해보면 y는 y0, 5, 마이너스입니다. 여기는 d분의 at가 들어가는데 d가 1이고 a가 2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t. 그리고 여기서는 t가 정수. 자, 이렇게 하면 바로 구해진 것입니다. 바로 이게 x와 y의 일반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양의 정수에 대해서 묻고 있기 때문에 이 x, y가 바로 이렇게 양수가 돼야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t의 범위를 보면 바로 3t가 마이너스 20보다 크고 이렇게 되면 t가 마이너스 3분의 20보다 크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0보다 크려면 5가 2t보다 커야 되고 2분의 5가 t보다 크다. 즉 여기다 써주면 t는 2분의 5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범위에 들어가는 것을 계산해주면 여기는 2가 들어가고 1, 0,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요게 마이너스 8가 아니죠. 마이너스 6과 3분의 2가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까지 들어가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즉 이렇게 해서 9개가 되겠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두 번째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이 첫 번째 거 공식을 이용하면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보면 이 AB의 최대 공약수가 D이면 AX 플러스 BY를 만족하는 이 D를 만족하는 게 XY가 무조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자, 바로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부분이 A고 B죠. GCD A, B는 지금 1이죠. 그러면 2x 플러스 3y는 1을 만족하는 이런 xy가 무조건 존재하겠다라는 뜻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xy를 한번 구해보면 2에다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을 넣고 3에다가 1을 넣으면 이 값이 1이 되겠죠. 이 값은 마이너스 2 더하기 3이니까요. 자, 근데 우리는 55에 대해서 보고 있으니까 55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에다가 마이너스 55 더하기 3에 55는 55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특수해를 바로 요걸 x0로 요거를 y0로 잡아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x를 구해주면 x는 x0인 마이너스 55 더하기 d분의 bt죠. d분의 bt 먼저 들어오는 거는 d분의 bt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d는 지금 1이고 b는 3이죠. 그래서 더하기 3t, y는 y0가 지금 55고 여기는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d분의 at죠. D는 1이고 a는 지금 2입니다. 그래서 2t. 자, 그리고 t가 여기서 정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특수해가 이렇게 구해졌고 우리는 이게 바로 양수가 되는 해를 구하고 있는 거니까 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t가 x쪽을 먼저 볼게요. 55보다 커야 되고 t는 3분의 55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자, 이 부분은 55분의 2가 t보다 작겠다. 즉 여기가 2분의 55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 간단하게 해주면 얼마인가요? 여기는 25, 27, 27가 2분의 1이 되겠죠. 그리고 t, 그리고 여기는 얼마가 되나요? 18? 18가 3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것을 보면 27, 26, 25, 24, 23, 22, 21, 20, 그리고 19까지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개수 세주면 하나, 둘, 여기까지 4개, 여기도 4개, 하나 더해서 총 여기도 9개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